방탄소년단, 블랙핑크와 같은 K-팝 가수들과 오징어게임 등 K-컨텐츠의 강세로 올해 상반기 국내 지식재산권 무역수지 흑자가 역대 최대치라고 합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산업재산권 적자 규모가 축소되고 OTT 플랫폼 활성화에 따라 국내 콘텐츠 수출이 호조를 띠면서 문화예술 저작권이 견실한 흑자 흐름을 지속한 결과라고 설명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실제로 최근 해외 언론에서 한국 드라마에 대한 기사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특히 미국의 5대 신문 중 하나인 USA TODAY에서 한국 드라마를 장르별로 세세하게 추천해준 기사가 화제입니다. USA Today의 제니퍼 맥클레란 기자는 자기 자신을 점점 많아지고 있는 한국인이 아니지만 한국 엔터테인먼트에 중독된 사람 중 하나라고 소개했으며 자신이 한국 드라마에 입문하게 된 계기는 사랑의 불시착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제니퍼 기자는 문화적 관점에서 남한이 북한의 삶을 그려낸 것을 보는 것이 굉장히 흥미로웠으며 조연들을 단순히 병풍처럼 취급하는 게 아니라 존재감 있게 그려낸 점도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제니퍼 기자는 사랑의 불시착을 보고 난 후 넷플릭스에서 비슷한 작품들을 찾게 되면서 남편과 함께 한국 드라마를 즐겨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봉준호 감독의 말을 인용하며 한국 드라마를 장르별로 추천했습니다.
<laughs> 그 자막, 서브타이틀의 장벽을, 장벽도 아니죠. 한 1인치 정도 되는 그 장벽을 뛰어넘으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많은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것도 꽤나 다양한 장르의 한국 드라마를 추천하며 구체적인 이유도 함께 덧붙여 다양한 한국 드라마를 진심으로 미국의 시청자들에게 추천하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니퍼 맥클레란 기자는 먼저 코미디 형사물 추천을 했는데요. 한국의 영화 청년 경찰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저도 재밌게 본 영화인데요. 윌 스미스가 나온 나쁜 녀석들을 좋아한다면 이 영화를 좋아할 것이라며 추천했습니다. 액션씬이 좋으며 생각지도 못한 반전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생각보다 많은 해외 시청자들이 청년 경찰을 재밌게 봤다는 글들이 많습니다. 좀비물을 좋아하는 시청자들에게는 K-좀비 드라마 킹덤을 추천했습니다. 킹덤은 넷플릭스의 첫 오리지널 한국 드라마 시리즈라고 합니다. 제니퍼 기자는 이 드라마를 보면 정작 좀비 떼가 무서운지 정치적 모사꾼들이 더 무서운지 고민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참고로 드라마 킹덤을 통해 한국의 갓이 한동안 해외에서 대박이었죠. 세계 최대 인터넷 쇼핑몰인 아마존에서 코리아넷으로 갓 판매가 급증되었으며 SNS에서 킹덤의 모자들이 너무 멋지다는 서구권의 시청자들의 글들도 많았습니다. 다음으로 유열이 난무하는 컬트물을 좋아하는 시청자들에게는 지옥을 추천했습니다. 제니퍼 맥클레란 기자는 거칠고 피가 낭자하면서 오프닝부터 엔딩 크레딧이 오를 때까지 심장이 계속 뛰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라고 소개했으며 오징어 게임 이후 나온 작품으로 작년 넷플릭스 인기 한국 드라마 중 하나라며 덧붙였습니다. 참고로 5일 전 넷플릭스가 지옥 시즌2 제작 확정을 발표하였죠. 지옥은 2021년 11월 20일 공개 직후 84개국 이상에서 넷플릭스 인기 순위 탑10 안에 진입하였고 공개 첫날 넷플릭스 TV쇼 부문 세계 1위를 차지하여 화제였습니다. 이는 한국 TV쇼 사상 처음이라고 합니다. 제니퍼 맥클레란 기자는 한국의 사극도 추천해 주었는데요. 사극까지 볼 정도로 한국 드라마에 대한 열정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옷소매 붉은 끝동을 추천하며 왕과 평민이 사랑에 빠지는 주제는 진부한 이야기지만 이 드라마는 이 진부한 이야기를 신선하고 흥미롭게 만들었다고 하며 설명했습니다. 또 마음 아픈 인간의 영혼 탐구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국내에서도 큰 성공을 했던 옷소매 붉은 끝동은 실존 인물이었던 정조 이산의 애정사로 고증에 충실했다고 평받았으며 기존의 사극 로맨스 드라마와 다르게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습니다로 끝나는 게 아닌 왕의 사랑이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삶과 맞바꾸는 딜레마라는 것, 궁 안에 있는 여인들의 삶이 화려한 감옥이나 다름없는 것을 보여주어 큰 인기를 얻으며 최고 시청률 17.4%를 기록하며 종영하였습니다. 그 밖에 DP, 유미의 세포들 등 더 많은 한국 영화와 드라마가 미국의 5대 신문 일간지 중 하나인 USA Today에 소개되었습니다. 한국 콘텐츠의 성장과 높은 퀄리티가 느껴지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수준 높은 한국의 많은 콘텐츠들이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기를 기대해봅니다.